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결혼 20년 차 며느리 박선영이에요. 나이는 50을 바라보고 있지만 제 마음속은 아직도 20살 그 시절처럼 여리고 아플 때가 많아요. 남들은 제가 번듯한 남편 만나 남부럽지 않게 산다고 말하곤 해요. 겉으로 보면 정말 그래 보여요. 남편은 대기업 부장이고 아이들은 잘 자라주고 있고요. 하지만 제 속은 늘 시커멓게 타들어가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저희 시어머니 때문이었죠. 결혼을 결심했을 때부터 어머님은 남달랐어요. 솔직히 말하면 좀 독특하셨다고 할까요? 처음 만난 자리에서부터 제 직업, 부모님 직업, 형제 관계, 심지어 재산까지 꼬치꼬치 캐물으셨어요. 그때는 그저 아들이 귀해서 그러려니 했어요. 어머님이 외아들이라 남편에게 거는 기대가 크셨거든요. 그런데 그 기대가 저에게도 향할 줄은 미처 몰랐어요. 결혼하고 나니 어머님의 본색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시작은 사소한 것이었어요. 명절 때마다 남편은 제게 늘 시어머니께 용돈을 두둑이 드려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처음에는 그저 자식된 도리라고 생각했죠. 저희 부모님께도 용돈을 드렸으니까요. 하지만 어머님은 갈수록 그 금액에 대해 불만을 표하셨어요. 내 친구네는 시어머니께 100만 원씩 드린다더라. 너희는 왜 이것밖에 못 드리니? 이런 식이었죠. 저는 그럴 때마다 속으로 울었어요. 저도 맞벌이를 하면서 힘들게 번 돈인데 어머님은 늘 부족하다고만 느끼시는 것 같았어요. 결혼 3년 차 되던 해 남편이 다니던 회사가 어려워졌어요. 남편은 구조조정 대상이 되었고 한동안 실업자가 되었죠. 그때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제가 버는 돈으로는 세 식구 생활비 감당하기도 빠듯했거든요. 하지만 어머님은 그런 저희 사정은 아랑곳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내가 더 벌어야지. 아들이 힘든데 내가 좀 희생해야지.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부터 어머님의 경제적 요구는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어요. 저희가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님은 집을 사야 한다고 하셨어요. 아들이 집에 돈이 없으니 내가 친정에서 좀 받아와라. 집은 무조건 있어야 하는 거다. 정말 기가 막혔어요. 저희 친정은 넉넉하지 못했어요.
부모님 두 분 다 평생을 성실하게 사셨지만 자수성가하셔서 물려받을 재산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마치 제가 부잣집 딸이라도 되는 양 이야기하셨죠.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친정에서 돈을 빌릴 상황도 아니었고 저는 제 힘으로 집을 마련하고 싶었거든요. 그랬더니 어머님은 제게 냉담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하셨어요. 쯧쯧, 그래서 되겠니? 며느리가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서야. 이런 말들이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어요. 남편은 그런 어머님 앞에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오히려 제게 엄마가 걱정돼서 그러시니 너무 신경 쓰지 마 라고 말할 뿐이었죠. 그때부터였을까요? 저는 점점 지쳐갔어요. 시어머니의 끝없는 요구와 남편의 무기력한 태도에 제 마음은 갈기갈기 찢겨나갔어요. 결정적인 사건은 몇 년 전 친정 부모님이 은퇴하시면서 벌어졌어요. 부모님은 평생 모신 퇴직금으로 작은 아파트 하나를 마련하시고 남은 돈으로 노후를 보내실 계획이었어요. 저에게는 그 돈이 부모님의 남은 삶을 지탱해줄 유일한 희망이었죠. 저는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뿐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님이 제게 전화를 하셨어요. 선영아, 내 친정 부모님 퇴직금 받으셨다며? 그거 다 너희 주신다고 그러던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부모님 퇴직금 이야기를 어머님이 어떻게 아시는지 의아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이 어머님께 이야기했던 거였어요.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부모님 노후 자금인데 저희가 어떻게 받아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제 말을 들으려 하지 않으셨어요. 네가 좀 설득해 봐라. 우리가 아파트 전세 계약이 끝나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 내 친정 부모님께 좀 빌려달라고 해봐라. 제 귀를 의심했어요. 남편 시누이까지 합세해서 저희가 사는 아파트로 이사 와서 같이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한참 들은 적은 있었어요. 그때 남편이 자기는 회사 숙소에서 살아야 하고 아이들은 학교도 있어서 안 된다고 했다고 저에게 말했어요. 그래서 안심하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친정 부모님의 퇴직금까지 탐내실 줄은 정말 몰랐어요. 부모님의 퇴직금은 말 그대로 부모님의 노후를 위한 돈이었어요.
그 돈이 없으면 부모님은 어떻게 사셔야 할지 막막할 상황이었죠. 저는 그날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어머님의 탐욕스러운 모습과 그 앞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남편의 모습이 번갈아 떠올랐어요. 제가 사랑하고 의지했던 남편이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아니, 어쩌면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닐까요? 그저 제가 보지 못했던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결혼 전에는 몰랐던 시댁의 현실이 하나둘씩 드러나면서 저는 깊은 절망에 빠졌어요. 며느리로서 시댁을 잘 모셔야 한다는 생각은 늘 했어요. 하지만 그 모심이 저와 제 친정 가족의 희생을 담보로 하는 것이라면 과연 옳은 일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저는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막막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의 시작이었죠. 어머님의 친정 부모님 퇴직금 요구는 제게 큰 충격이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매일 밤잠을 설쳤어요. 도저히 어머님의 요구를 들어드릴 수는 없었죠. 그 돈은 부모님의 평생 고생이 담긴 마지막 자산이었으니까요. 저는 남편에게 이 문제를 진지하게 이야기했어요. 여보, 어머님이 너무하세요. 어떻게 부모님 퇴직금을 탐내실 수가 있어요? 이건 정말 아니잖아요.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제 예상과는 달랐어요. 남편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도 않고 그저 한숨만 내쉬었어요. 엄마가 뭐 좀 힘들어서 그러시는 거야. 당신이 좀 이해해드려야지. 저는 남편의 말에 더욱 답답하고 화가 났어요. 남편은 늘 이런 식이었어요. 어머님이 아무리 무리한 요구를 해도 남편은 그저 엄마가 뭘 알겠어라며 저를 다독이는 시늉만 했죠. 결코 어머님에게 직접적으로 말 한마디 하지 못했어요. 저는 남편에게 울면서 호소했어요. 여보, 이건 이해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상식 밖의 행동이라고요. 우리 부모님은 평생 고생만 하셨어요. 그 돈마저 잃으면 어떻게 사시라고요? 남편은 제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하며 고개를 돌렸어요. 당신은 너무 예민해. 엄마가 정말 그 돈을 다 달라는 것도 아니고 잠시 빌려달라는 거잖아. 그 말에 저는 정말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남편은 어머님의 요구가 얼마나 터무니없는 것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아니, 어쩌면 이해하고 싶지 않았던 것일지도 몰라요. 남편은 언제나 어머님의 그림자 아래에 있었어요. 어머님은 늘 남편에게 넌 내 아들이니까 엄마 말을 들어야 해 라고 가르쳤고 남편은 그 가르침에 충실하게 따랐죠. 결혼 후에도 남편은 어머님의 말이라면 무조건 따르는 마마보이였어요. 저는 이런 남편의 모습에 점점 지쳐갔어요. 저는 친정 부모님께는 어머님의 요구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괜히 부모님께 걱정만 안겨드릴까 봐 두려웠죠. 혼자서 끙끙 앓으며 어머님과 남편 사이에서 갈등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설상가상으로 시누이까지 이 문제에 가세했어요. 시누이는 어머님과 한통속이었어요. 시누이에게 전화가 왔어요. 새언니, 엄마가 지금 전세 계약 때문에 급하신데 왜 그렇게 야박하게 굴어? 우리 엄마, 아들이 힘들다고 얼마나 속상해 하시는데. 시누이는 마치 제가 천하의 악녀라도 되는 양 저를 몰아붙였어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말문이 막혔어요. 형님, 그 돈은 저희 친정 부모님 노후 자금이에요. 그걸 어떻게 저희가 함부로 드릴 수 있겠어요. 시누이는 제 말을 비웃듯이 말했어요. 흥, 노후 자금은 무슨. 어차피 딸이니까 나중에 다 받을 돈 아니야? 지금 당장 우리 엄마가 급하다는데 좀 양보하면 안 돼? 시누이의 말에 저는 치가 떨렸어요. 어떻게 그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 시누이는 저보다 6살 위였지만 늘 철없는 행동을 해왔어요. 결혼 후에도 남편에게 자주 돈을 요구했고 남편은 그때마다 시누이에게 돈을 보내주곤 했어요. 저는 그런 남편의 행동에 불만이 많았지만 남편은 늘 누나가 어렵다는데 동생으로서 당연히 도와줘야지 라고 말했어요. 이제는 부모님 퇴직금까지 탐내는 어머님과 시누이의 모습에 저는 깊은 절망감을 느꼈어요. 제가 결혼 생활 내내 쌓아왔던 모든 인내심이 바닥을 드러내는 순간이었어요. 저는 이 집에서 마치 투명인간처럼 느껴졌어요. 제 의견은 존중받지 못했고 제 감정은 무시당했어요. 어머님과 시누이는 저를 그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도구로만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남편은 그런 어머님과 시누이 사이에서 아무런 중재자 역할도 하지 못했어요. 오히려 그들의 편에 서서 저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죠. 밤마다 저는 베개를 붙잡고 소리 없이 울었어요. 어쩌다 제 인생이 이렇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에 잠 못 이루는 날들이 많았어요.
결혼 전에는 꿈도 꾸지 못했던 시댁과의 갈등, 남편과의 불화 속에서 저는 점점 지쳐갔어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저는 극심한 외로움과 배신감을 느꼈어요. 제가 사랑했던 남편은 어디로 갔을까요? 저를 이해해주고 지지해주던 그 사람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제 마음속에는 깊은 상처와 함께 커다란 구멍이 뚫린 것 같았어요. 저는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을 직감했어요. 무언가 큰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죠. 하지만 그 변화가 무엇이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었어요. 그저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만이 가득했어요. 제 마음은 점점 단단해지고 있었어요. 더 이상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요구에 휘둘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도 더 이상 기대하지 않기로 했어요. 이 모든 고통 속에서 저는 홀로 싸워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으니까요. 3부 천륜을 끊기로 결심한 순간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끝없는 요구, 그리고 남편의 무관심 속에서 저는 매일매일을 지옥처럼 보냈어요. 제 마음속에는 분노와 절망, 그리고 서러움이 뒤섞여 있었죠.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고 어머님의 친정 부모님 퇴직금 요구는 더욱 노골적으로 변해갔어요. 어느 날 어머님은 다짜고짜 저희 집으로 찾아오셨어요. 선영아, 내가 너희 친정 부모님께 직접 말씀드릴 테니 전화번호 좀 줘라. 저는 그 말에 너무나 놀라 할 말을 잃었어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까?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어머님, 그건 안 돼요. 부모님께 직접 전화하시는 건 너무 무례한 일이에요. 저는 애써 침착하게 말씀드렸지만 어머님은 제 말을 비웃기라도 하듯 코웃음을 치셨어요. 뭐가 무례하다는 거니? 가족끼리 뭘 못해. 어차피 내가 말 못하면 내가 나서야지. 어머님은 제게 친정 부모님 전화번호를 당장 내놓으라고 윽박 질렀어요. 저는 손이 덜덜 떨리고 심장이 마구 뛰었어요. 어머님이 정말 부모님께 전화해서 돈 이야기를 꺼내면 부모님이 얼마나 상처받으실까. 그 생각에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그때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어요. 저는 남편에게 도움을 청하는 눈빛을 보냈어요. 남편이 어머님을 말려주기를 간절히 바랐죠. 하지만 남편은 어머님과 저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을 느끼고도 아무 말 없이 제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 무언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제 인내심은 이미 바닥을 드러낸 지 오래였고 이제는 한계에 도달한 것이죠. 저는 어머님 앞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어머님, 제발 이러지 마세요. 부모님께는 평생 고생만 하셨으니 남은 여생은 편안하게 보내시라고 제가 악착같이 벌어서 보태드리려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 돈마저 탐내시면 저희 부모님은 어떻게 사시라고요? 저는 눈물을 펑펑 쏟으며 어머님께 애원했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제 눈물에도 아랑곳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제게 손가락질하며 소리치셨어요. 네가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이래? 다 아들이 힘들어서 그런 건데 네가 좀 희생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말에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더 이상 어머님에게 자비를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죠. 저는 어머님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어요. 네, 어머님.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어머님 뜻대로는 못해드려요. 어머님은 제 말에 당황한 듯 잠시 멈칫하셨어요. 그때 시누이에게 다시 전화가 왔어요. 새언니, 엄마가 지금 집에서 난리 났다는데 너 정말 미쳤어? 왜 우리 엄마를 힘들게 해? 시누이의 목소리는 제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저는 이미 모든 것을 포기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어요. 남편은 제 말에 깜짝 놀라며 저를 말렸어요. 당신 왜 이래? 갑자기 무슨 이혼이야? 당신은 몰라요. 당신은 단 한 번도 내 편이 되어준 적이 없었어요. 늘 어머님 말씀이 먼저였죠. 난 이제 더 이상 못 살겠어요. 숨 막혀 죽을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쌓였던 모든 감정을 쏟아냈어요. 남편은 제게 미안하다고 말했지만 저는 이미 남편에게 어떤 기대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제 마음은 돌처럼 굳어져 있었죠. 며칠 후 저는 부모님께 찾아가 모든 사실을 말씀드렸어요. 부모님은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크게 놀라셨지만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셨어요. 우리 딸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괜찮아. 이제 엄마 아빠랑 같이 살자. 우리가 네 옆에 있어줄게.
부모님의 따뜻한 위로에 저는 또다시 눈물을 펑펑 쏟았어요. 그날 이후 저는 시댁과의 모든 관계를 끊기로 결심했어요. 남편과는 별거에 들어갔고 이혼 절차를 밟기 시작했죠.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결혼 20년 동안 함께했던 남편과의 이별, 그리고 시댁과의 인연을 끊는다는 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결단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고통 속에서 살고 싶지 않았어요. 저를 갉아먹는 시댁의 횡포와 무기력한 남편에게서 벗어나 저 자신을 지키고 싶었죠. 천륜을 끊는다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일인지 알아요. 하지만 저는 이 모든 고통 속에서 깨달았어요. 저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요. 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다짐했어요. 아픈 기억들은 모두 잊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기로 했어요. 이 결심을 하면서 저는 처음으로 제 삶의 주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비록 아픔과 상처가 있었지만 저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더욱 단단해지고 강해졌어요. 제 인생의 새로운 막이 이제 막 시작된 것이죠. 4부 새로운 삶을 향한 발걸음. 천륜을 끊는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고통 속에서 살고 싶지 않았어요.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길고 힘들었어요. 남편은 저를 붙잡으려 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돌아서 있었죠. 저는 단호하게 이혼을 추진했고 마침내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었어요. 법원에서 이혼 도장을 찍고 나오는 순간 제 마음은 묘한 기분이었어요. 홀가분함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이 밀려왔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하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았어요. 제 자신을 지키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믿었죠. 이혼 후 저는 부모님 댁으로 들어갔어요. 부모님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고 제가 힘들 때마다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어요. 우리 딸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제 엄마 아빠랑 행복하게 살자. 부모님의 따뜻한 위로에 저는 또다시 눈물을 펑펑 쏟았어요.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죠. 저는 부모님 곁에서 마음의 안정을 찾아갔어요. 새로운 시작을 위해 저는 우선 직장을 다시 구했어요. 오랜 경력 덕분에 어렵지 않게 새로운 일자리를 찾을 수 있었죠. 다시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저는 활력을 되찾았어요. 직장 동료들과 소통하고 새로운 업무를 배우면서 저는 조금씩 성장해 나갔어요.
퇴근 후에는 부모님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못다 한 이야기를 나누며 소소한 행복을 느꼈어요. 주말에는 부모님과 함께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를 가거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으며 평범하지만 소중한 시간을 보냈어요. 저는 이 모든 것이 마치 꿈만 같았어요. 지옥 같았던 결혼 생활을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죠. 물론 힘든 순간도 있었어요. 가끔은 지난 결혼 생활의 악몽이 저를 괴롭히기도 했고 혼자라는 외로움에 사무치기도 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다짐했어요. 아픈 기억들은 모두 잊고 앞으로의 삶에 집중하기로 했죠. 저는 저 자신을 위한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오랫동안 미뤄왔던 취미 활동을 시작했고 건강을 위해 운동도 꾸준히 했어요. 친구들과 만나 못다 한 이야기를 나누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세상을 넓게 보는 법을 배웠어요. 어느 날 저는 친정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엄마, 아빠, 제가 그동안 많이 미안했어요. 저 때문에 걱정만 시켜드린 것 같아서요. 부모님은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무슨 소리야? 네가 뭐가 미안해? 네가 행복해야 엄마 아빠도 행복한 거야. 부모님의 unconditional love에 저는 또다시 눈물을 흘렸어요. 저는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앞으로 베풀며 살아가기로 다짐했어요. 그리고 저와 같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저는 팟캐스트를 시작했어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시댁과의 갈등, 이혼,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이야기를 솔직하게 풀어냈죠. 처음에는 제 이야기를 털어놓는 것이 두렵기도 했어요. 하지만 제 이야기에 공감하고 위로받는다는 사람들의 메시지를 받으면서 저는 용기를 얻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저만 그런 줄 알았어요. 정말 제 이야기 같아요. 라며 공감해 주셨어요. 그들의 이야기에 저 또한 위로를 받았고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며느리 박선영이 아니었어요. 그저 제 이름 그대로 당당하고 행복한 박선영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비록 아픈 과거가 있지만 그 아픔을 통해 저는 더욱 단단해졌고 성장했어요. 제 인생의 새로운 막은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저는 앞으로 저 자신을 사랑하고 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며 살아가고 싶어요. 그리고 언젠가 저와 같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힘들 때마다 저를 생각하며 여러분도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도 저처럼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어요.